오늘 한번 얘기해 볼 주제는 오늘 이제 뭐 금요일 밤이고 퇴사를 생각하는 직장인을 위한 이야기, 좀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제 직장 생활도 저도 좀 했었고 뭐 퇴사한 지도 벌써 3년 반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뭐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인스타도 하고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제 유튜브를 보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직장을 다니면서 월급 2배 이상 현금 흐름도 만들고 저는 뭐 다수 부동산도 취득을 하고 이제 퇴사를 했거든요. 이거를 저는 직장 생활을 병행을 하면서 이제 퇴사를 했고, 제가 어떻게 보면은 직장을 다니면서 사실 직장 생활도 만만치 않았지만은 직장을 다니면서 어떤 부수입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이긴 했죠, 당연히. 왜냐면은 월화수목금 퇴근하고 나면 사실 맥 빠지거든요. 그리고 뭐 주말 근무는 사실 거의 없었지만은 1년에 그래도 가는 때는 있긴 있었고, 그러면 사실 퇴근하면은 뭐 모든 직장인 분들이 마찬가지이실 겁니다. 그냥 마냥 쉬고 싶죠. 네, 마냥 쉬고 싶고, 여기 이제 공지사항에 글 보면은 제가 이제 블로그도 한 4년 정도 했지만은 직장인 이거 벌써 이것도 벌써 한 1년 반 전에 쓴 글이긴 하네요. 예. 이거를 제가 실제로 했던 이유는 사실 퇴사를 하기까지 저도 고민이 되게 많았고, 그리고 퇴사를 하고 나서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걱정도 많았던 건 사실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만들고 나왔던 이유는 그리고 현금 흐름도 제가 한 가지가 아니고 좀 여러 가지 만들고 나왔거든요. 그랬던 이유는 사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죠. 뭐 직장은 그래도 천국이고 밖에 나가면 지옥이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어떤 분들을 많이 만나려고 노력했냐면은 직장을 다니면서 무언가를 만들고 퇴사하신 분들, 아니면 직장을 다니면서 퇴사를 하고 나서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 자기 사업이든, 그런 공통점을 봤을 때 일반적으로 거의 다 직장을 만들면서 월급 정도는 현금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직업을 바꾼 케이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또 이게 보시면은 사실 제가 강남 뭐 8학번 출신인데 제가 10대 때 잘 살다가 20대 때 정말 어쩔 수 없는 뭐 여러 가지 가정 환경으로 인해서 집이 굉장히 어려워지면서 소위 말하는 부도가 났던 걸 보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힘들어졌을 때 그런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을 맞닥뜨리면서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면은 사람이 이렇게까지 힘들어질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직장을 다니면서 계속 병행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도 현금 흐름도 만들고 뭐 자산도 만들었지만은 그러면서 제가 소비를 늘리진 않았거든요. 예, 뭐 저를 유튜브를 보시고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은 차도 그냥 중고차 LPG 타고 있고 사실 크게 돈을 쓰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는 편이에요, 저는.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좀 소비가 늘지 않다 보니까 혹시라도 사업을 하다가 좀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그렇게까지 막 완전 흔들흔들 거리고 그런 경우는 드물었던 것 같아요. 예, 사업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도 오긴 오거든요. 예, 뭐 이 얘기를 들으시는 직장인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공감을 아직은 못 하시겠죠. 예, 내 개인 사업하면은 좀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직장에서 얽매이는 있는 시간에 내 사업을 하면은 시간 활용을 좀 더 많이 할 것 같고, 퇴사를 하고 나서 제일 힘든 거는 뭐 돈도 돈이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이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저는 겪어보니까. 그래서 저는 직장을 그만두면서 다짐을 했던 내 자신과의 다짐 중에 하나가 무조건 직장인 스케줄에 맞춰서 하고, 그래서 저는 거의 8시 전에는 일어나고 잠도 12시에서 1시 사이에 잡니다. 그래서 라이브도 밤 10시에 하고 있는 거고 편집을 하고 그리고 그냥 자요. 예, 뭐가 있다고 새벽까지 하고 늦게 자거나 그런 일은 사실 저는 거의 없어요. 거의. 예, 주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직장 다닐 때는 오히려 주말에 늦잠을 잤는데 그만두고 나서는 늦잠 자는 케이스가 거의 없고요. 예, 낮잠도 잘 안 자려고 해요. 웬만하면 피곤한 거 아니면은. 예, 이게 생활 습관이 유지가 돼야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도 좀 지장을 덜 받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그래서 밑바닥부터 시작을 했고 이런 집부터 시작을 했고 마통으로 사업을 시작했고 부동산 투자도 시작을 했고, 예, 그러면서 이제 퇴사를 결론적으로 하게 됐는데 제가 항상 직장인 분들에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 직장이라는 어떤 울타리? 예, 울타리가 있을 때 뭐라도 시도해보고 도전해봐라. 단 전제 조건은 소액으로 도전해봐라. 예, 행동이 제일, 예, 중요하거든요. 근데 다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저도 초창기엔 그랬고, 예, 생각만 많이 해요. 예, 그리고 행동을 안 하죠. 블로그글도 보시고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거 보시면은 제가 좀 여러 가지 분야를 많이 하죠. 뭐 온라인 쇼핑몰도 하지만은 부동산도 제가 뭐 아파트, 빌라, 토지 공장 이런 것도 하고, 그리고 에어비앤비 단기 임대 이런 것도 하고 있고, 사실 이게 공통점이라고 찾을 만한 게 솔직히 그렇게 있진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했던 이유는, 다시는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을 겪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돈 나오는 구멍을 만들어서 하나가 빵꾸가 나면은 하나가 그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려고. 그래서 직장을 다닐 때 사실 직장 다닐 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예. 퇴근하면 4시간이잖아요. 예, 사업하면은 4시간이 없어요. 그냥 계속 일밖에 안 해요. 이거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자기 전까지 일생밖에 안 해요. 근데 직장 다니면은 퇴근하면 끝이잖아요. 명절 때도 그렇고 주말에도 그렇고 별로 그런 거 없죠. 그리고 휴가를 하루 이틀 쓴다고 하도 큰 지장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퇴사를 고려하시는 분들, 직장인분들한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직장을 다닐 때 소액으로 시도를 해보고 일단은 1차 목표를 월 100만 원으로 잡아보세요. 이게 현실적이거든요. 그래서 제 블로그만 보더라도 제가 실제로 100만 원 이상 만들어드린 사례가 솔직히 너무 많아요. 너무. 금액에 맞게, 그분의 상황에 맞게 정말 많은 분들을 만들어줬고, 그리고 아직까지 유지를 다 하고 계시고, 예. 기본 전제는 시키는 대로 정석대로 하시는 분들은 다 유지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저는 사실 평생 멘토링 개념이라 잘 안 되면 연락을 하라고 해요. 예. 그래서 직장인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그만두고 싶다 그러면은 최소한 월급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드시고, 그리고 최소한 6개월 이상, 저는 솔직히 1년 보거든요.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한두 달, 두세 달 반짝 벌어서 퇴사해서 좀 더 본격적으로 해볼까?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말. 그래서 후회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저도 다 지켰던 부분입니다. 제가 말로만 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래서 퇴사는 사실 모든 직장인의 꿈이라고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퇴사를 추천하는 편은 아니에요. 직장을 다니면서도 이것저것 할 수 있는 케이스가 많고, 사실 저도 이것저것 병행을 하다 보니까 수면 시간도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리고 주말에도 놀러가고 이런 건 당연히 없었고, 친구 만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제 사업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정말 많은 걸 포기 하면서 했었죠.
포기를 하면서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그래도 어떻게 저렇게 유지는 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 유튜브도 하고 있고 블로그도 쓰고 있고 인스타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단기간에 되신 분도 있지만은 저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단기간에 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블로그도 4년을 넘게 했죠. 그래서 지금 아마 올해 안에 글 이제 한 1000개 정도 달성할 것 같고, 유튜브도 매일매일 올리다 보니까 뭐 구독자가 벌써 4,000명을 바라보고 있고, 올해 일단 2차 목표는, 원래 1차 목표가 제가 1000명에 4,000시간이었는데 그거는 돌파를 해서, 올해 10,000명이 될, 아마 못 될 수도 있지만은 올해 안 되면 뭐 내년 되면 되죠. 그래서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이것도 기록 플러스 알파, 뭐 제 브랜딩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좀 기록을 이것저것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내가 무언가 할 줄 아는 거라도 시도를 해서 그거를 약간 클래스로 만들 수도 있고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경험자도 많이 찾아보시고 내 생각으로 하지 마세요. 경험자분들한테 돈 내고 배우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되니까, 그리고 내 직장을 만족하면은 플러스 알파로 또 다른 데에서 재미를 찾을 수 있는 데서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좀 하루하루 꾸준히 무언가를 하면은 뭐 큰 성공은 모르겠지만은 큰 실패는 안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꾸준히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저는 꾸준히 할 거예요. 그러니까 퇴사를 생각하는 직장인분들, 더군다나 오늘이 이제 금요일 밤인데, 금요일 밤에 너무 치맥만 하지 마시고, 내 자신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시고, 항상 당부하는 거, 생각만 하지 마시고 제발 행동을 하세요. 유튜브를 해야겠다. 저라면은 꾸역꾸역 그냥 내 기록용으로 매일매일 뭐라도 올려보겠습니다. 매일매일 유튜브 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은 힘드니까 하는 거고, 유튜브가 너무 어렵다? 그럼 블로그라도 해보세요. 블로그 글이라도 하나, 매일매일 하나씩이라도 무조건 남긴다. 일기장 형식으로라도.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서 다들 이제 직장인분들 뭐 오늘 하루도 한 주도 수고하셨고 토일 또 푹 쉬셔야죠. 그리고 이제 7월 달에는 사실 다 검은색이죠. 빨간 날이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8월 달은 광복절이 있지만은, 그래서 주말 푹 쉬시면서 또 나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뭐라도 좀 행동을 하시고 그렇게 차근차근 꾸준히 올라가셨으면 좋겠고, 다들 굉장히 직장생활도 저도 예전에 했었지만 힘든 시간이었어요. 되돌아보면은 또 여러 가지 배운 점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직장 안에서도 좋은 점만 찾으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다니시고 또 월급으로도 무언가를 좀 활용을 해보시고 그렇게 하루하루 재밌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